군청 직원들이 업무를 시, 처리하면서 그렇게 고의적으로 그 피민원인이 드러나게끔, 그러니까 민원인의 어떤 신분이 드러나게끔 그렇게 하는 말하고 다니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좀 주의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입니다.
예, 어떤 말씀 이해했고요. 예, 민원 들어온 사항에 대해서는 말씀할 수 있지만은, 뭐, 민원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린 건 저도 뭐 맞다고 생각은 들진 않아요.
예. 그러니까 민원인 정보가 아니라도 민원인이 정보를 직접 제공하지 않더라도 민원이 들어와서 이렇게 한다라고 한, 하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바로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민원을 넣을 만한 사람이 누군가? 그럼 그런 전반적인 사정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, 누구 삼척동자도 이, 이 추정이라고 하는 것은 예.
아니, 아니, 지금, 아니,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? 민원 들어온 거는 당연히 민원 들어왔다고 말씀드리는 거고, 어떤 민원인에 대한 정, 예, 민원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린 건 안 맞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그 사람한테 가서요? 아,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민원 들어왔다고 얘기한다고요?
어, 민원 접수돼서 이렇게 조사하러 왔다. 이거 말씀드린 건 제가 잘못됐다고 판단이 안 되는데요. 민원인 누구한테 민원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안 맞고, 민원이 들어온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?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는 건 맞죠.
사실이, 사실이다 하더라도 민원, 아, 민원이 들어와서 현장에 나왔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정상이다. 지극히 정상이다. 그 말씀이죠?
아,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 틀렸다고 생각이 안 드는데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, 그 민원 처리 태도를 매우 아주,
예. 어떤 민원인에서 어떤 민원인이 이 민원을 제기했다, 민원인의 정보를 제공한 건 안 맞고, 민원이 들어온 건 사실이잖아요.
예,
예, 그거 말씀드린 건 저는 뭐 틀렸다고 생각이 들진 않는데요.
네, 잘 알겠습니다.
예.
우리 주무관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예.